안전하게 우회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전하게 우회전하는 방법을 다섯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우회전 전용 신호가 있는 곳에서는 신호를 준수해 주셔야 합니다. 횡단보도 신호등 기둥에 세로로 세워져 있는 삼색 신호등이나 직진 방향이 아닌 우회전하면서 사십오 도쯤에서 만나게 되는 신호가 있다면 다른 방향에서 진행하는 차량이 없어도 해당 우회전 전용 신호를 지켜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차량이 바라보는 전방 신호가 적색이고 바로 앞 횡단보도에 보행 신호가 켜져 있다면 일단 멈춰야 합니다. 그리고 보행자가 없거나 다른 방향에서 진행하는 진행 차량에 방해가 되지 않을 때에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사고가 발생하면 신호 위반 사고로 처리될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시점이 있습니다. 신호가 계속 직진 신호 혹은 녹색 신호인 경우에는 사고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해당 신호를 지키기 때문이죠. 문제는 신호가 바뀌는 순간에 사고가 발생합니다. 예를 들면 우회전하려는데 전방에 보이는 신호가 적색이고 보행 신호도 적색입니다. 막연히 우회전하는 순간 횡단보도 앞 십 미터 앞에서 신호가 바뀝니다. 보행 신호가 녹색으로 들어온 것이죠. 이때 이미 차량은 우회전 진입 중인데 보행자는 보행 신호만 바라보다가 보행신호 녹색에 횡단보도로 걸어오다가 사고가 발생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보행자도 차량을 보면 멈춰야 하는데 왜 멈추지 않고 진행한 것일까요? 보행자가 핸드폰으로 통화하면서 통화에만 집중하여 주변을 살피지 못했다든지 바닥 신호등이 녹색인 것을 보고 주변을 확인하지 않고 그냥 걸어 들어오는 사람, 급한 일 때문에 뛰어오다가 신호등이 녹색으로 바뀌니깐 그대로 뛰어들어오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전거나 이륜차도 갑자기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 두셔야 하겠습니다. 신호가 변경될 때 조심해야 하는데 이것을 멈추지 않고 진행하면 사고를 피하기 어렵지만 일단 멈추었다가 진행하면 이런 상황에도 사고 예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전방 적색 신호이고 바로 앞 횡단보도 신호가 적색일 경우에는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시정지한 후 우회전하여야 한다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대부분의 차량이 서행하면서 우회전을 하였으나 앞서 말씀드린 상황처럼 이때 신호가 변경되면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일시정지 후 서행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바라보는 신호가 적색이라면 다른 방향 신호는 녹색 직진 혹은 좌회전의 진행 신호가 들어와 있을 텐데요. 신호기가 설치된 교차로에서는 신호기의 신호가 우선이기 때문에 이때 우회전하다가 사고가 발생하면 우회전 차량에게 잘못이 많다는 것을 유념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전방 신호가 녹색 진행 신호이고 우회전한 후에 만나는 횡단보도 신호가 녹색 보행 신호가 켜져 있을 경우 일시정지 후 보행자와 차가 없다면 우회전이 가능합니다. 다만 요즘에는 자전거 전용 횡단보도가 있고 여기를 자전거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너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횡단보도만 주의할 것이 아니라 전방이나 후방에서 달려오는 자전거가 있는지도 살펴봐야 합니다. 그런데 우회전하면서 보행자 살피고 전방, 후방, 그리고 멀리서 달려오는 자전거를 유의하면서 진행한다는 것은 아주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회전하면서 서행은 기본이고 잠시 멈췄다가 살피고 진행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지금까지 교차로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고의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회전 사고는 간선도로에서 이면도로로 진입하는 순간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요즘 새로이 만들어지는 보도는 넓게 만들어지고 아울러 자전거와 보행자가 함께 다닐 수 있도록 보도 위에 자전거 도로도 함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상의 이유와 도로의 환경미화를 위해서 가로수도 심어져 있죠. 이게 사실은 시야를 가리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간선도로에서 이면도로로 진입하는 자동차가 가로수에 가려진 자전거를 타고 오는 사람을 발견하지 못하고 충돌하는 사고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전주 골목어귀서 어린이가 레미콘과 부딪혀 사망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는 레미콘이 서행하고 멈췄다면 사고는 벌어지지 않았을 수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교차로에서 우회전하는 경우뿐만 아니라 간선도로에서 이면도로로 진입하는 경우처럼 우회전하는 모든 경우에 반드시 일시정지를 하는 습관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물론 넓게 탁 트인 도로에 자동차나 이륜차 자전거는 물론 보행자도 없는 교차로에서 우회전할 때 일시정지하는 것은 너무 무리한 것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죠. 그러나 문제는 그 경계선이 어디에 있는지는 불분명하기 때문에 항상 일시정지 후 우회전한다는 습관을 가져야 하겠습니다.